두 손으로 조물조물 만져도 돼. 코를 대고 킁킁 냄새 맡아도 돼. 뭐가 있나 이리저리 찾아도 돼. 귀를 활짝 숲의 소리 들어도 돼. 숲에서는 놀아도 돼. 신나게 놀아도 돼. 이 노래를 불러도 돼. 큰 소리로 불러도 돼. 숲에서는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와, 가을이 돼서 나뭇잎이 물들었어. 단풍잎으로 상상꼬치 끼우기 놀이해볼까?
길쭉한 나무에 가을 이파리 꽂아서 빙글빙글빙글빙글 지글지글지글지글 맛나게 익어가는 가을 나뭇잎 꽃이. 빨강 나뭇잎은 토마토, 노랑 나뭇잎은 단무지, 갈색 나뭇잎은 닭고기, 초록 나뭇잎은 굵은 파, 주황 나뭇잎은 맛난 햄. 길쭉한 나무에 내 맘대로 꽂아서 빙글빙글빙글빙글 지글지글지글지글 맛있게 먹는 흉내 가을 나뭇잎 꽃이.
단풍잎이 요리 재료라고 생각하고 꼬지에 끼우는 놀이 재밌지? 그런데 단풍잎을 보고 어떤 재료로 상상할 수 있을까? 빨간 단풍잎은 김치, 그럼 노란 잎은 계란말이. 이렇게 친구도 재미난 상상해봐.
길쭉한 나무에 가을 이파리 꽂아서 빙글빙글빙글빙글 지글지글지글지글 맛나게 익어가는 가을 나뭇잎 꽃이. 빨강 나뭇잎은 토마토, 노랑 나뭇잎은 단무지, 갈색 나뭇잎은 닭고기, 초록 나뭇잎은 굵은 파, 주황 나뭇잎은 맛난 햄. 길쭉한 나무에 내 맘대로 꽂아서 빙글빙글빙글빙글 지글지글지글지글 맛있게 먹는 흉내 가을 나뭇잎 꼬치. 야!